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만들어 볼 요리는 꼬시래기 야채무침입니다. 꼬시래기 야채무침에 들어갈 재료로는 염장 꼬시래기를 30분에서 1시간 정도 물에 염기를 빼야 하는데요. 저희는 물에 이미 담궈서 준비해 뒀어요. 염장 꼬시래기를 물에 우려 300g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쌈채 그리고 깻잎, 당근, 집에 있는 오이 있으시면 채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 양념으로는 고추장 3스푼, 설탕 3스푼, 식초 3스푼, 청주 1스푼, 깨소금 하나 작은 스푼, 다진 마늘도 하나 작은 스푼, 참기름 하나 작은 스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미리 물을 끓여 준비하시고 끓인 물에 꼬시래기를 넣어 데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시래기는 살짝만 데쳐야 식감이 좋으므로 너무 오래 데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살짝 데쳐진 꼬시래기는 바로 찬물을 준비하시고 찬물에 헹궈 주시면 됩니다. 물에 헹궈둔 꼬시래기를 체에 옮겨주세요. 체에 받쳐 꼬시래기는 물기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 저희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게요. 작은 볼을 준비하시고 고추장 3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3스푼 넣어주세요. 식초도 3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청주 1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깨소금은 하나 작은 스푼 정도만 넣어주시고 간마늘도 하나 작은 스푼, 마지막으로 참기름도 하나 작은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념들이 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주세요. 양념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접시를 준비하셔서 썰어놓은 야채들을 접시 가장자리에 둥글게 예쁘게 놔주세요.
가운데는 물기를 빼둔 꼬시래기를 예쁘게 담아주시면 됩니다. 담아둔 접시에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골고루 뿌려주세요. 꼬시래기 야채 무침 완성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QR코드를 스캔하거나 아래의 더보기 URL 링크를 클릭하시면 오늘의 신선한 식재료를 포항 죽도시장을 통해 바로 구매할 수 있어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